안녕하세요. 하우스빌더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호법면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소개합니다. 대지면적 약 백이십오 평, 실내면적 삼십팔 평, 철근 콘크리트 이 층 구조로 시공되었으며 총 열한 세대로 조성되는 단지입니다. 기반시설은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, 도시가스 인입 예정인 지역이며 지상주차장으로 설계되었습니다. 경강선 이천역 차량 삼 분, 이마트, 은행, 학교 등 기타 상권 차량 십 분, 호법 제이씨 삼 점 팔 킬로미터 차량 오 분 인프라입니다. 급매물 할인 중으로 도시가스가 매력적인 현장입니다. 실내 구조는 영상으로 확인 가능하며 세부사항은 전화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